어서 오십시오. 여러분의 채널 The K Motor Garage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미래형 군사 기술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무기는 전통적인 화약식 무기의 시대를 끝내고 에너지 기반 전투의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구조, 성능, 안전성, 독특한 기술적 특징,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마치 SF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미래지향적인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각진 외형과 유선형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회색 티타늄 합금 외피에 카본 나노 코팅이 입혀져 있습니다. 이 코팅은 열반사율을 높여 고출력 에너지 발사 후에도 장비 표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광학 렌즈와 빔 집속 모듈이 자리하며 이 렌즈는 다중 스펙트럼 환경에서도 자동 초점을 맞추는 AI 기반 광학 제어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모듈화된 냉각 시스템과 에너지 저장 셀 슬롯이 배치되어 있으며 장비 상단에는 반자율형 레이더와 센서 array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스캔하고 이동하는 목표물도 즉각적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 시스템의 내부 구조는 정교함 그 자체입니다. 내부에는 3중 냉각 순환 회로가 존재하며 초전도 냉매를 사용해 지속적인 고출력 레이저를 발사할 때도 과열 없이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합니다. 중앙부에는 한국방산업체가 독자 개발한 K-Photon Core라는 고에너지 발진 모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코어는 기존 레이저 무기보다 에너지 효율을 35% 이상 향상시켰으며 발사 시 출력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제어부는 양자 연산 기반의 미세 제어 알고리즘을 통해 에너지 파동의 왜곡을 실시간으로 보정하며 이를 통해 장거리에서도 목표 정확도를 유지합니다. 전원 시스템은 초고밀도 리튬 그래핀 배터리 팩을 사용하며 군용 차량이나 함정의 에너지 시스템과 직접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 덕분에 전투 현장 어디서든 유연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100kW에서 최대 500kW급 출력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출력은 중형 드론, 탄도미사일, 그리고 저고도 순항미사일까지도 무력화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실전 테스트에서 4km 거리의 목표물을 3초 이내에 정확히 소각했으며 오차 범위는 불과 0.1도 이내였습니다. 기존의 미사일 요격 시스템보다 반응 속도가 10배 빠르며 전력 공급만 유지된다면 사실상 무제한으로 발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포탄이나 탄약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보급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레이저의 파장은 적외선과 자외선을 병합한 복합 빔 구조로 설계되어 기상 변화나 먼지, 연기 등으로 인한 간섭에도 매우 강한 내성을 보입니다. 특히 해상 운용 시 염분이나 수분에 의한 성능 저하가 거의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안정성과 안전 시스템 또한 놀랍습니다. 이 무기는 다중 보호 레이어를 통해 폭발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첫째, 자동 냉각 제어 AI가 발사 후 온도 변화를 실시간 감지해 일정 임계치를 초과하면 즉시 출력을 줄이고 열 분산 모듈을 작동시킵니다. 둘째, 에너지 차단 회로가 비상 상황 발생 시 전체 시스템을 0.05초 만에 종료시켜 폭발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셋째, 자체 방호 모드가 내장되어 있어 적의 전자 공격이나 EMP 공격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회로를 보호하고 데이터 손실을 방지합니다. 또한 AI 제어 시스템은 오작동 방지를 위해 다중인증 절차를 요구하며 승인되지 않은 접근은 즉시 차단됩니다. 이 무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운용 효율성입니다. 전통적인 미사일 요격체계나 포격 시스템은 막대한 비용과 보급품이 필요하지만 이 레이저 무기는 전력만 있으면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발사 비용은 약 1달러 미만으로 기존 미사일 한 발 가격의 만분의 1 수준입니다. 유지비 또한 낮고 탄약 재보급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장기 작전에서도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독창적인 기술 포인트, 즉 USP, Unique Selling Points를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AI 기반 자동 조준 시스템입니다. 목표물이 움직이거나 회피 기동을 하더라도 AI가 예측 경로를 계산하여 빔을 선제적으로 조정합니다. 둘째, 무소음 무반동 설계로 인해 발사 시 소리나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은밀 작전이나 도시방어 체계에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셋째, 모듈화된 설계로 인해 차량형, 함정형, 고정식 등 다양한 플랫폼에 손쉽게 탑재 가능합니다. 넷째, 환경 적응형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폭우, 안개, 사막먼지 등 극한 환경에서도 일정 수준 이상의 명중률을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별표 별표 한국형 에너지 방어 네트워크 KEDN 별표 별표와 완벽히 통합되어 있습니다. 즉, 이 레이저 무기는 단독 무기라기보다 한국의 차세대 방공 체계의 핵심 구성 요소로 기능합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죠. 공식적인 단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1세트 기준 약 1200억 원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초기 개발비와 첨단 소재 비용이 포함된 가격이며 대량 생산이 이뤄질 경우 단가는 절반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운용비를 고려하면 이 무기의 경제성은 이미 탁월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한국의 차세대 레이저 무기는 단순히 한 나라의 신무기가 아닙니다. 이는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상징이자 에너지 중심 방어 체계로의 전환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물리적 탄약이 필요 없는 시대, 조용하지만 강력한 에너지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무기는 향후 10년 안에 한국군의 주요 방어 라인에 배치되어 하늘, 바다, 지상을 동시에 방어하는 다층 에너지 시스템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미래의 전장은 단순히 화력을 겨루는 곳이 아닙니다. 에너지, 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이 융합된 지능형 전쟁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그 중심에서 세계를 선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이 준비 중인 또 다른 미래형 전투체계 K-이지스 지능형 방공 플랫폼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납시다. 여기는 The K Motor Garage, 미래의 무기를 가장 먼저 만나는 곳입니다.